단기 또 상승장으로 돌아갈 수 있는 좋은 일이 벌어질 수 있다. 단 여기가 무너지면 개피곤할 수 있겠죠. 지수 좀 체크해 봅시다. 지수. 와, 이거 말이 돼? 예측한 대로 움직이네요. 오늘 양봉으로 돌려서 올라갑니다. 아, 지수 예측은 거의 진짜. 아, 여기서 무너지면 안 돼. 여기서 올려서 불기둥 나와야 되는데 지수. 네, 다행이네요. 중요한 거는 여기 지금 925, 925 자리, 925 자리 지지해주는 게 매우 중요하다. 지지 나와서 일단은 양봉으로 돌리는 흐름으로 그리고 있다. 예측대로 움직여주는데 여기를 지지해주고 다시 돌리면 단기 또 상승장으로 돌아갈 수 있는 좋은 일이 벌어질 수 있다. 단 여기가 무너지면 개피곤할 수 있겠죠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 한국비엔씨, 예, 단양봉 좋네. 급등주 스윙이잖아요. 급등주 스윙 30분봉 타점이잖아 이거. 급등주 뭐 한두 번 하는 것도 아니고. 아, 얘는 이제 출발이잖아요. 6,200원 잡았으면 뭐, 아이 뭘 쫄아. 아이, 잘 잡았네. 아이, 쫄지 마세요. 이제 올라올 거야. 올리잖아. 잘 잡아놓고 왜 쫄아요. 아, 이거 첫 번째 지지자리잖아. 여기서 무슨 계급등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쫄 건 없죠. 예, 오늘 시가가 지지자리인데 일단 여기 오늘 저점 여기다가 손절가 걸어놓고 하세요. 급등주니까 여기다가 6,100원짜리 손절가 놓고 버텨보세요. 올라올 겁니다.